안녕하세요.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옥추보경과 우리가 읽는 초경, 정심경, 육주문의 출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<clears throat> 육주문과 정심경이 먼저인지 옥추보경이 먼저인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. 그렇지만 정확하게 기록이 된 거는 옥추보경이라는 책의 첫마디 범례라는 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범, 송경자, 경을 읽는 사람은 앞으로 이러이러한 마음 자세로 경을 읽어야 된다. 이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던 것이죠. 그래서 이 정심경과 초경의 출전은 옥추보경이라는 책이에요. 옥추보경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. 예로부터 옥추보경은 귀신의 뼈를 녹이는 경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정신병이나 급하게 잘못되어 있는 일들을 처리할 때 많이 했는데, 그 내용도 조금 더 깊은 내용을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. 오늘은 그래서 육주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. 육주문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여섯 가지 주문이라는 얘기인데, 원래 옥추보경상에서는 6가지 주문이 아니고 8가지 주문이 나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원래는 이 8가지가 아니라 10가지가 돼 있죠. 옥추보경상에서는. 그래서 첫 번째가 개경찬, 이건 주문은 아니에요. 개경찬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경을 열면서 찬탄한다 해서 개송이라고 그래. 개송. 경을 찬탄한, 경의 문을 열면서 찬탄하는 말이고, 개청송은, 개청송이라는 말은 이 개를 청하면서 언제 언제 어떻게 하라는 의미예요. 그 다음에부터 이 이후에 옥추보경 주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문에는 첫째로 정, 심, 신, 주, 왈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까 태을경 전 시간에 태을경에서도 태상왈 그러셨죠. 태상께서 말씀하시기를인데 여기서는 정심신주왈 그럴 때는 정심신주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말이에요. 그래서 정이라는 거는 깨끗하다, 심은 마음이고 신은 신령스러운 주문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주문이란 말이에요. 이게 구조가 초경의 구조나 천수경의 구조와 좀 비슷하죠. 천수경은 이 다음에 나오는 정, 구, 신, 주, 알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요 정구라고 할 때는 입입니다. 그래서 내 입을 깨끗하게 하는 신령스러운 주문, 내 입을. 그 천수경은 정구업진언으로 나오죠. 정구업진언 나오죠. 그 다음에 정구 다음에 정신 신주알 이렇게 돼 있죠. 정신신주알, 정신신주알일 때 이때는 내 몸을 말하는 거예요. 몸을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정신신주알 다음에 안토지신주가 나오죠. 안토지신주. 이 안은 편안한 알자고요. 토라는 건 흙토자, 지신이라는 건 땅의 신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토지신에 대한 토지신을 편안하게 하는 주문. 그래서 천수경에서도 안토지신주알 있죠. 천수경에서 정구업지는, 천수경에서는 정심과 정신이 빠졌죠. 그 다음에 안토진주 다음에 정, 천, 지, 해, 예, 신, 예, 신주 이렇게 돼 있죠. 이 정이라는 건 깨끗하다. 천지, 천지, 하늘과 땅. 그 다음에 해라는 거는 해소하다. 예라는 거는 더럽다. 천지간에 더러운 것을 해소해서 깨끗하게 하는 주문이라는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개경 현온주. <coughs> 개경이라는 거는 10개자 경문경자, 경문에 문을 열면 어떤 경이냐면 현온, 아득하고 오묘한 경이에요. 현온, 아득하고 오묘한 경을 연다 이거예요. 그래서 육주문이 실질적으로 옥추보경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정천지의 예신주 다음에 여기 사이에 축향신주가 있어요. 축향신주가 있습니다. 이거는 향을 사르면서 향을 킬 때 하는 신령스러운 주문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축향신주 다음에 48장청이 나오고 소왕 다음에 개경현운주가 나오고 오금보주가 나오는데, 이전에 금광신주가 하나 더 있었는데, 축향신주, 주계문, 개경현운주, 오금보주, 그 다음에 금광신주가 있고, 그 다음에 오금보주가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이게 8가지가 아니라 9가지네요. 9가지. 9가지가 되고, 개경참 개청송을 합해서 11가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향을 사를 때 하는 주문, 금광신, 금과 같이 빛나는 그 주문, 오금보주라는 옥과 같은 목소리 나는 주문, 요 세 가지는 무속인들이 빠져 있어서 육주문이라고 해요. 그래서 내용을 제가 정심신주와 정구신주부터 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주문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깊은 설명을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.